오늘의 핵꿀템 언박싱, 공구함, 휴지통, 앞치마, 때밀이까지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만나봅니다. 5위입니다. 모르포 캐비넷 이동식 공구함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리한 이동성으로 공구 정리와 보관이 훨씬 쉬워집니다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상큼한 민트색 토브 원터치 미니 휴지통 18% 할인된 9,100원에 만나보세요. 책상이나 화장대를 깔끔하게 만들어줄 필수템입니다. 예쁜 디자인과 편리함까지 갖춘 최고의 선택. 3위입니다. LS일렉트릭 전자접촉기 MC-12b는 뛰어난 성능으로 제어 효율을 높여줍니다. 다양한 전압 옵션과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11,100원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데코에버 체크라인 원피스 앞치마는 선생님들을 위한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넉넉한 큰 주머니가 있어 수납에 용이하며 편안한 착용감으로 활동성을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예쁜 체크라인 앞치마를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부드럽고 저자극적인 AEMICA 때타올이 놀라운 가격으로 64% 할인을 통해 8,900원에 만나보세요. 묵은 때를 시원하게 밀어내고 상쾌함을 느껴보세요.